운요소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내 시간을 잡아먹었잖아. 아이. 그 대포들은 5%의 실패. 뭐야 이거? 좀비나 갖고 와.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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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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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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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습니다. 이 아저씨는 왜 아직도 여기 있어요? 아저씨 허튼 일 안 한다니까. 아, 왕자 너무 멍청해요. 아, 왕자가 아니다. 용사, 용사. 아, 영웅, 영웅. 영웅 맞나? 용사인가? 용사로 합시다. 그러면 5% 확률로 내가 거의 다 봤는데 저게 안 돼가지고 5% 확률로 진짜 억까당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어디로 갔어? 잠깐만. 핫! 오케이, 좋아요. 폭탄을 가져가는 게 바로. 핫! 오케이. 어둠의 복도? 어둠의 심연? 여긴 또 어디지? 내가 여기 쪽을 와보려 했는데 못 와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 가시에 찔려가지고 못 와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어둠의 탑. 이렇게 여기서 떼면 끝까지 해라.
어둠의 탑 무겁게 가지고 오라는 뜻 아니야? 야, 이거 여기 뭔가가 있거든. 아, 그러면 올라갑시다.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었거든. 여긴 좀 더 그거 해야 돼. 펌핑. 방 갔으면 되는데 갈고리까지 챙겨가지고 완전 무장. 여긴 또 어딜까? 아, 어둠의 제단. 그러면 여기 왜 왔지? 여기로 가면 엘리베이터 있을 거예요. 한번 죽고 그거 하자. 그거 공주 데리고 와서 여기 저기 가게, 여기 가게 사장 있잖아. 여기 한번 가보자. 아! 여기 점프로 넘어가네. 아래쪽 여기 공주 왕관 표시 그려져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용사. 아, 공주님 오랜만입니다. 획득. 붕. 나갑시다. 뭔 이상한 무서운 소리가 나네. 쾅. 죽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못 올라가자 여기. 오늘 아이템 반장이었어. 여기로 가보자. 뭐가 떨어진 거 아니야? 떨어졌네. 뭐야 이거? 뭐지? 어둠의 기운은 애쉬와 공주를 감싸는 섹시한 어둠의 존재를 융합시켰습니다. 아, 저기가 공주 표시였구나. 뭐야, 토르야? 토르 아니야 저거? 매번 새로운 공주가 저 경비공주 하루 동안 뭐 하는 거야? 쬐끄만 애쉬의 집?
쬐꾸만. 저기 탑 가보자. 오케이, 좋아요. 그럼 오늘도 목표를 달성할 건데, 단순하게 녹화를, 아니다, 단순하게 그 몇 번째냐? 설정 43번째까지 봤으니까 이번에 50개를 볼 거고, 50개를 빨리 본다? 그러면 한 55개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55개는 못할 것 같긴 해요. 한 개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야, 이거 쉬운 거 안 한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쉬운 거 안 한 거 아니야? 못 올라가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한 칸도 못 올라가는 건 괜찮은 거야. 한 칸 올라갈 수 있어. 잘못 갔는데 뭐야 이거. 아, 네. 오케이, 좋아요. 여기 있지요. 하! 저거 방금 저거 5% 확률 떴을 때 너무 솔직히 해서 신기함. 틀리지 안 한다고. 이 자식이 사람을 못 믿어, 이씨. 아무튼 이번에는 안 터지겠지. 대포할 어두운 요새를 그냥 오겠습니다. 손대지 마십시오. 어두운 요새 대포를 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오케이, 여기. 갑시다. 여기로 갈까? 여기 빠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겁나 안 좋아. 쫄보형 플레이. 저거 아래 문은 뭐야 대체? 4개의 그거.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까지 봤는데 뭐가 있었지? 그러면 동쪽 다리. 아, 이 정도면 지나갈 수 있겠지. 아, 됐네, 됐네. 아, 여기 왜? 이 정도면 된 거지. 뭐가 더 필요해? 폭탄이 필요해? 아, 공주 죽이고 옵시다. 공주 데리고 여기 가볼까? 공주 데리면 되는 거 아니야? 공주도 아이템이잖아. 그래, 공주 데리고 와봐야지. 위로 올라가면 거기. 위로 올라가는 게 빨랐나? 아, 위로 올라가는 게 빨랐을 거야. 공주를 죽이는 것은 무조건 엔딩 나올 것 같아. 뭐야 이거? 요거 두 개. 하나는 약간 닭같이 생기지 않았어? 닭. 하나는 닭이고 하나는 뭘까? 하! 뭐. 여기 올라갑시다. 요거 지금 점프력이 안 돼서. 는 못 죽이는 걸로 판별이 나서. 누군가 여기로 왔다. 공주가 겁내 무거워. 광. 뭔가를 놀랍니다. 몇 번 놀라는 거야? 왕국은 몇 왕국이래. 마왕에서는 몇 번 흔들리는데. 올라갑시다.
점프. 여기로 갔어야 했어. 어차피 오른쪽으로 갈 거면 여기서 갔어야 했어. 여기로 가도 되지 않을까? 여기 뭐지? 아, 여기 공주 길 통하는 것 같은데? 어둠의 옥상. 아, 못 올라가. 아, 어쩔 수 없다. 여기로 갑시다. 아, 여기서 몇 초를 소비하는 거야, 이거. 야, 50도 못 하겠는데, 오늘? 43개 했는데 7개 남았는데 지금. 아, 7개 정도면 빨리 할 수 있겠지. 아니야! 아, 잘못 눌렀어. 아, 멍청이야. 아, 진짜. 자, 갑시다. 아, 나와 이 죽어 이 용 내가 죽여봤지. 용이랑 결투 한번 뜨자. 방패 들고 용이랑 결투 한번 뜨고 와야겠다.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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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요, 잠깐만. 다섯 번만 해도야?